안녕하세요, 에포완입니다. 패치 노트가 나오기 이전에 이번 시즌 스타터로는 늘 그랬듯이 핵불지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추가 패치 노트에서 사술 폭발에 쿨 타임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핵불지는 아예 못쓰는 빌드가 되어버렸고 몇 시즌 잘 써먹었으니 보내줍시다. 추가 패치 노트가 나오면 또 모르겠지만 새롭게 정한 스타터는 반동 독플입니다. 이번 영상은 반동 독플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하여 빌드의 개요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메인 스킬인 반동 독플이 뭔지 알아봅시다. 스킬의 정식 명칭은 독성 혼합물이고 변성gem 이름에 반동이 붙습니다. 플라스크를 던지는 형태이기에 독플라스크를 줄여 독플이라고 부릅니다. 일반 gem과 변성gem은 강조한 부분이 달라집니다. 기본 독성 혼합물을 보면 플라스크를 던질 때마다 생명력 플라스크를 소모하고 생명력 플라스크의 회복량에 비례하여 추가 데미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독플의 경우 투사체 개수가 많아지면 던질 때마다 많은 양의 플라스크를 소모하고 플라스크 관리가 어려워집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이번 스타터 빌드는 변성gem을 활용합니다. 반동 독플을 보면 투사체 개수가 연쇄 횟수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생명력 플라스크 소모량이 팔로 고정됩니다. 따라서 후반부에 투사체 개수가 많이 늘어나면 연쇄 횟수는 늘어나지만 플라스크 소모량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생명력 플라스크 관리가 쉬워집니다. 기본 스킬을 알았으니 빌드 장단점을 알아봅시다. 장점부터 보면 일반 독플보다 에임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설명에 무작위 방향으로 연쇄된다고 써있었지만 어느정도 몬스터를 따라갑니다. 따라서 보스전에서도 적당히 근처에 던지면 맞습니다. 플라스크 관리가 쉬운 건 앞에서 언급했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빌드업에 어려운 기제가 없습니다. 그냥 빌드업이 직관적입니다. 카오스 데미지 기반이기 때문에 맵모드의 영향이 적습니다. 그리고 무기를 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기를 고르는 고민을 덜어낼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도트딜 기반이기에 기본적으로 호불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핑 시 던지고 빠르게 넘어가다가 소리 듣고 돌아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리그 극초반에는 변성gem 매물이 없어 전직을 통해 직접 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리그 오픈 첫날에 해당하는 이야기이고 액트는 일반 독플로 밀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점이자 단점으로 무기가 없는 것인데, 왜냐하면 무기가 없어 최대 홈 세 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엔드게임에서는 gem 세팅이 상대적으로 빡빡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직업 선택입니다. 슬레이어 독플 가이드도 많은 것으로 압니다. 다만 그 이유는 슬레이어의 다른 melee build로 넘어가기 위해 독플을 스타터로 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첨부된 패스파인더 전직을 보면 독플과는 페파가 훨씬 잘 어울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패파 전직 노드에 플라스크 관련 노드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스타터 빌드는 패스파인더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제 액트 가이드입니다. 극초반에는 스킬 세팅이 변경되는 부분이 많아 자세히 다루고 뒷부분으로 갈수록 빌드가 완성되기에 설명이 간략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에 독플 빌드에 관하여 스프레드시트에 정리하려고 합니다. 영상에 없는 액트 동선과 팁도 있으니 영상 보시고 스프레드시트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빌드업 과정과 패시브 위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우선 액트 일입니다. 처음엔 코브라 채찍으로 밀게 됩니다. 무기는 클로나 한손단검 사용하면 됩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보조gem들을 얻어 연결해줍니다. 이동기로는 서리점멸과 방패돌진을 사용합니다. 추가로 상점에서 철제 반지를 올려 딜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장 최종 보스인 머베이를 대비하여 냉기 저항도 챙겨줍시다. 패시브는 아래에 원시 혼백을 먼저 찍고 위에 회복요법을 찍어줍니다. 액트 일 중간에 십이 렙이 되면 다음과 같이 스킬 구성을 변경합니다. 참고로 독플은 주 무기가 없어야 쓸 수 있습니다. 변경할 때 체크 한번 해주세요. 독플로 변경 이후에는 생명력 플라스크가 무기라 생각하면 됩니다. 나머지 스킬들은 있으면 좋은 정도고 돈이 없다면 일단 넘어가도 좋습니다. 다음은 액트 이입니다. 독성 혼합물 스킬로 이미 전환을 했기 때문에 스킬은 이제 크게 건들 게 없습니다. 독 관련 노드를 찍었다면 공허 조작 보조로 변경해도 좋습니다. 나머지 이동기, 오라, 보스전 스킬은 거의 동일합니다. 액트 이에서 도적 퀘스트는 알리라 돕기를 하려고 합니다. 초반에 저항을 맞추기 어렵고 나중에 이건 바꿀 수 있으니 너무 고민하지 맙시다. 숙련 노드는 적혀진 대로 찍어주면 됩니다. 액트 삼부터는 사 링크 아이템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플 사 링크는 다음과 같이 연결하면 됩니다. 오라의 선택지가 많습니다. 고통의 전령과 정밀함은 필수로 챙겨주시고 나머지는 마나 상황에 맞게 끼면 되겠습니다. 은총은 회피 증가이고 악의는 딜 증가입니다. 정밀함은 레벨이 높아질수록 점유 마나양도 늘어나기 때문에 마나 상황에 맞게 레벨을 조절해주면 좋습니다. 나머지 이동기, 보스전 스킬은 동일합니다. 바로 다음에 설명할 도서관 퀘스트에서 독성 운반자도 화폐의 여유가 있다면 구입해줍시다. 스킬 구성을 보면 알 수 있지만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도서관 퀘스트를 해야 얻을 수 있는 gem들이고 꼭 해줍시다. 그리고 액트 삼을 끝낸다면 일 차 전직을 할 수 있는데 패스파인더로 전직 후 자연의 앙갚음을 사용하면 됩니다. 전직하러 가기 전에 아무 초록gem 들고 가서 변성gem을 노려봅시다. 일반적으로 삼 차까지 하면 하나쯤은 뜨더라고요. 액트 사부터는 스킬 구성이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읽어보시고 빠진 부분 있으면 체크해주세요. 오라 또한 앞서 말한 대로 마나 상황에 맞게 켜주세요. 오 장까지의 패시브 트리입니다. 특별한 건 없고 생명력과 생존 관련된 패시브들을 찍어줍니다. 빌드업에 대해 특별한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데 약한 것 같으면 생명력 플라스크를 한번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보스전 할 때 생명력 플라스크가 모두 닳아 딜이 약해지면 포탈 타고 마을 가서 플라스크를 채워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Act 육 이후의 passive 노드입니다. 아래로 먼저 내려가고 중간에 주문 억제와 투사체 노드를 찍고 위쪽 순서대로 찍으면 됩니다. 각각의 숙련 노드는 적힌 대로 찍으시면 됩니다. Act 장비에 대해 따로 언급한 게 없는데요. 딜은 gem스펙과 생명력 플라스크로 충분합니다. 보스전에서는 절망저주와 고사시키는 걸음으로 위축을 걸어줍시다. 나머지 장비 옵션은 stat, 저항, 생명력 위주로 챙겨줍시다. Act 중에 재화가 많이 떨어져 살만한 unique를 먼저 찾으면 아세나스의 부드러운 손길을 추천합니다. 이 장갑은 아틀라스 가서도 쓰니까 미리 사도 좋-, 괜찮습니다. 플라스크 구성은 다음과 같이 하면 됩니다. 생명력 플라스크 충전을 소모하기에 최소 두 개는 챙겨줍시다. 보스전에서 힘들다면 세 개까지 챙겨도 좋습니다. 그 외에는 마나와 이속을 챙겨줍시다. Act 육에서 해안 정리 quest를 마치면 모든 gem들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Act 단계의 최종 스킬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피격시 시전 보조를 이용하여 생존기를 챙겼습니다. 그 외에는 앞 act와 거의 유사합니다. 참고로 변성gem을 구했다면 독성 혼합물, 상위 사격 공세 보조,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 벌어지는 상처를 연결합니다. 이렇게 독플 액트 가이드를 마쳤습니다. 도트딜 기반이긴 하지만 플라스크가 깨지는 effect가 꽤 맛있습니다. 그래서 도트딜이라고 너무 싫어하지 마시고 안 해봤으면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독플로 엔드게임까지 진행해보려 하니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